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 날씨. 여기 한국 사람 총집합. 귀엽네. 오. 어, 근데 바퀴가 롤러브레이드 바퀴야. 이거 특이하다. 잘 굴러가나? 어머, 부드럽. 어. 싸. 이거는 저기 선물 포장끈 아닙니까?
비싸요. 팔 유로나 해요. 이거 색깔 사고 싶은데.
예쁜 건 다 나간다는데?
없죠.
없어. 내가 생명이 아닌 이상 없는 거야.
대박.
내 눈으로 찾았다.
그, 아니야, 여기 찢어져 있고 난리 났어.
거의 last one인 것 같은데? 퀄리티를 기대할 순 없지. 근데 그게 만 원이잖아.
어.
그치. 이거 지금 공유시장 가면은 백 원에 만들어줄 것 같은데.
오, 그래도 빨리 일단 이거 사야 돼.
그래.
고마워. 사준다는 안 했나?
아니, 사줄게. 이 층은 다 리빙이네, 리빙. 편해? 이거 귀엽다. 음, 뭐야. 약간 밥깔것처럼 생겼는데.
귀여워.
알코올 램프. 학교 다닐 때 했던 거 아니야?
어, 이렇게 꼭 닫을 때 후 하지 말고 이 뚜껑으로 이렇게 닫아.
맞아. 이상한 초가 많네. 초에 진심인 나라인가? 초는 저기 치앙마이 있을 때 많이 썼는데.
정전돼서?
정전돼가지고.
그거 영상 썼나?
안 썼어.
왜? 지금 써.
네.
치앙마이 침수됐어요. 어떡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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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오.
오. 이게 집이에요. 후레쉬 켜주세요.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오 분. 방 안에 촛불을 밝혔다고 합니다. 무당집 같아.
이거 봐.
아, 초받침이야?
응.
개귀엽다. 에이, 초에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해놨다. 센 언니들 초네. 어이, 초 귀엽네.
아, 냄새나.
파 같아, 파. 어딜 가나 아빠들의 모습은 똑같다. 쇼핑 보내놓고 혼자 앉아서 핸드폰 하고 있어. 눕고 싶다.
그거 어디냐? 어, 러시 냄새나. 나 여긴 kitchen인가?
치즈 갈갈이.
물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너무 튄다. 안 새나?
안으로? 그래서 보통 파우치 같은 거.
넣고 놓는 거야? 파이츠 하나만 사고 끝입니까?
왜냐면 저 캐리어 많이 가득 찼어요.
아, 그거는 맞아. 내가 들어야 하는 거거든. 여기 있는 한국 사람들 요거만 다 사러 오나 봐. 여기 앞에 모여있네. 이게 유명해?
그냥 꼭 사야 한다고 그러던데?
이렇게 두 개 살 겁니다.
두 개 샀는데 이십오, 이십오 나왔어요.
카페 갑시다. 여기 유리창이 다 깨졌어. 훔쳐갈라 그랬나? 시위했나?
아,
저희는 보주광장이라고 하는 데로 왔는데 퇴근 시간 지나서 그런가 사람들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어딘가가 그 빅토르 위고 생가가 있는 데라 그랬는데 그거는 어딘지 모르겠고. 그렇네. 나 뭐 분위기는 되게 파리스럽고 좋네요. 사람들 다 널브러져 있고.
가까이 가서 한번 보실 걸 그랬나?
그러게, 그건 언제 해보냐. 공원이 예쁘긴 한데 규모가 크진 않다.
응.
그래도 마레광장 오면 그냥 이렇게.
지나갈 만.
하지만 우리는 배가 고파서 뭘 먹으러 가야겠다.
오,
아페로 십이야. 아페로 먹어.
좋아.
그래.
L'Aperol Spritz, la pinte de seize.
메시.
Et voici.
메시.
반대로 뒤집어 오빠 자도 숫자 나와 있어.
싫은데?
거기도 있어?
오랜만에 먹는 아페롤.
이거 먹고 싶었어요, 계속.
근데 십이면 나쁘지 않아.
근데 색깔이 좀 연해.
싱겁나? 종이 빨대 주네. 되게 담배 같다, 빨대가. 짧아가지고.
망했어?
먹어볼래? 가짜 아페롤 스프리츠 같아.
뭐야? 아니 맛이 다른데?
어.
빨대 빼고 먹어봐. 아니야?
두 번 상처받게 만들었어.
확인 사살. 엄청 커.
얼굴만 해. <laughs>
내가 좀 전에 엄청 크다고 했는데 굳이 얼굴만 해라고 하는 이유가 뭐야?
옆, 옆에 댔는데 얼굴만 해서. 성공적이야? 맛있지?
음,
맛있지, 맛있지? 피자 먹는 거 같지?
파리 올리브 안 짜. 로마랑 다르네. 어, 되게 맛있어요. 맨날 이태리에서 올리브 주면 겁나 짠 거 줬는데 얘네들은 약간 나물 무치듯이.
땅이 짜고. 응, 응, 응.
역시 파리는 미식의 나라였어. 파리 떠날 때야 테라스에 앉아보는 건가? 뭐 했지 한 달 동안? 이제 파리 떠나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쉬워요.
아쉬워?
네.
생각해보면 파리에서 한 게 없어.
땅이 없는데 좋았어.
그렇긴 한데 갈 때 되니까 좀 아쉽다 라는 느낌. 처음 이 주는 쇼핑이랑 스파밖에 안 가고,
쇼핑 했는데 정작 이 주 동안 산 거 하나도 없어.
그치, 쇼핑을 시도했지.
시도를 했는데 <laughs> 나에게 허락되지 않았고.
응. 응. 아무튼 파리 이 주 그렇게 보내고 그 다음부터 이제 마음 급해져가지고 이제 관광을 했지.
아니야. 오빠한테 한 소리 들어서 한 거야.
한 소리라고 하기보다는 바른 소, 바른 소리.
여러 소리, 여러, 여러 소리 들어가지고 시도를 포기하고
그리고 한 주 관광하고 마지막 주는 진짜 급해져가지고 맨날 맨날 나오는 거지.
갈.
할 게 없어도 나와. 뭔가 나와야 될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사실상 어디든 일주일이면 충분하다. 길어야 이 주. 더 길어져봤자 보는 건 똑같다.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이런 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저 아저씨 너무 귀엽다. 내가 말했잖아.
뭘 굉장히 진지한. 저희는 아까 공원 앞에서 맥주 한잔 하고 케이에프씨 가가지고 오늘 저녁을 사고 그거를 들고 바토무슈를 탔다가 집에 가서 치킨을 먹을 생각입니다. 왜냐면 우리는 한인마트에서 양념치킨 소스를 샀기 때문이지.
맞아. 일곱 개, 일곱 개였나?
그러면 이거 먹을래.
이거 하나. 너는? 헤이. 되는겨?
기다려. 이렇게 급해. 한국 아니야. 아니야, 가, 가, 가. 아니 무슨 콜라병 뚜껑을 똑바로 안 닫아줘가지고 한 모금도 안 마셨는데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도 예뻐.
음 저희는 센강 쪽으로 다시 왔고 오늘 파토파리지엥 유람선 타고 집에 가서 저녁 먹을 겁니다. 파리에 유람선이 유명한 게 두 개가 있는데 옛날부터 있던 거는 바토무슈, 그리고 좀 더 뒤에 생긴 게 파토파리지엥. 뭐 두 개 똑같은데 타는 위치가 조금 다르고 그 다음에 배가 조금 달라서 이 층에 좌석의 방향이 좀 달라요. 바토무슈 같은 경우는 이 층이 다 앞을 보고 타고 바토 파리지앵은 이 층에는 좌우를 보고 타거든요. 둘 다 타봤는데 사실 뭐가 더 낫다보다는 그냥 개인 선호도에 따라서 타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여기 이제 바토무슈 선착장에 다 왔는데 여기 오면은 타는 게이트가 엄청 많거든요. 삼 번이었나? 아, 그쯤 가서 타면 됩니다. 여기 그냥 쭉 가다 보면 아, 이 줄이구나 싶은데 그냥 서면 돼요. 지금이 아홉 시 십 분 전인데 요즘에 해가 열 시 넘어야 지거든요. 근데 지금 타면은 타고 내려도 이제 불 켜진 에펠탑을 못 보는데 우리는 존버를 좀 할까? 오면서 시간표를 봤는데 아홉 시, 아홉 시 이십 분, 아홉 시 사십 분 있어가지고 지금 목표는 사십 분까지 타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은 여덟 시 오십오 분.
저희는 사십 분 배타로 지금 줄 서러 갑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무사히 입장을 했고 약간 늦게 타가지고 이 층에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풀방이다. 저기 하나 있고 바토 파리지엥 타면은 앞자리에 앉지 마세요. 여기 사람들이 다 앞에 몰려가지고 앞이 안 보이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클럽인데?
So they go like this, and then they go like this. They go like this, and then they go like.
그래도 앞이라도 살아남은 게 어디요? 어떻게 가로등이 이렇게 예쁠까? 배 타고 나왔습니다. 배 타고 나오니까 에펠탑 바로 앞에 내려주네. 집까지 걸어가려고 가고 있는데 오늘 무슨 날인가? 사람이 엄청 많네요. 그러니까 그냥 수요일 저녁인데 사람 왜 이렇게 많지? 평소에 한 두 배씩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트로카데로 가는데도 난리 났어. 뭐야?
Oui, c'est ça, c'est ça. U S A, United States of Africa. Oui, je sais, j'ai demandé à Rachid d'allumer.
저희는 또펠탑 반짝이는 거 보다가 배고파서 집에 갑니다. 또펠탑 너무 자주 와가지고 스파클링 또펠탑 할 때 집에 갈 수 있는 여유. 치킨 먹는 거 자랑할 거야. 저희는 집에 가고 있고 오늘 저녁은 치킨입니다. 빔스인가? 가면은 처갓집 치킨이랑 콜라보한 치킨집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 가서 사 먹으면 되긴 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사만 원 한 마리에. 차마 그 가격을 보고 사 먹을 수가 없어서 포기를 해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어떤 한국분이 한인마트 가가지고 양념치킨 소스 산 다음에 케이에프씨 사가지고 거기에 발라 먹으면 한국 치킨 맛이랑 똑같다 그래가지고.
배고파요.
맞아요. 오늘 첫 끼예요. 나가서 맥주 한 잔 마시고 이제 첫 끼. 치킨을 아까 샀는데 배까지 타고 와가지고 치킨은 아마 다 식었을 것 같고, 그래서 집에 가서 다시 데워야 돼요. 근데 치킨 데울 때 오븐으로 데웁니까? 프라이팬으로 데웁니까? 둘이서 지금 논쟁 중인데 저는 오븐으로 데운다고 하고 여기는 후라이팬으로 데운다고 하는데,
아니 근데 서진이네서 후라이팬에 했잖아.
어, 한번 튀기고,
치킨을 튀기고 소스에다가 치킨 넣어가지고 막 석석석석 했잖아.
어, 그렇네. 아, 오케이, 인정. 제가 <laughs> 인정합니다. 프라이팬 쌉 가능이다.
오늘 근데 곳곳에서 왜 난리지?
오늘 무슨 날인가? 오늘 왜 이렇게 파티하는 데가 많아? 우리만 안 했네. 우리도 집에 가서 파티할까?
치킨 파티.
치킨 파티? 가고 싶어요? 클럽?
네.
자, 유월 이십일일 열한 시 이십 분 지금 내기 들어갑니다.
<laughs>
브리타 정수기에 그 필터 카운터, 나는 그거 그냥 한 달 타이머다.
나는 그 필터의 생명 알려주는 거다.
그러면 한 달 동안 한 번도 안 쓰면 백에서 안 떨어진다.
응.
나는 한 번도 안 써도 한 달 지나면 그냥 영이 된다.
응.
이건 뭐, 뭘로 내기할 건디?
뭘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뭘 얘기하지? 뭐?
걸 게 없는데요? <laughs>
<laughs>
오늘 저녁 세팅하고 치우기까지.
그래.
내기는 할 것 많은데 걸 게 없네.
일단 집에 가서 확인해보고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
빨리 치킨 하십시오.
네, 제가 졌어요. 사 주간이래요.
얼른 치킨 하십시오, 패배자여.
어떻게 하는데? 그냥 뒤집으면 돼? 누가 이긴 건지 모르게.
결국에 내가 하는 거였다.
짠.
짠.
음! 치킨 맛이다.
치킨 맛이 나?
음.
음.